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CUAI 하계 컨퍼런스에 Pose Estimation을 이용한 비정상 보행 진단 시스템을 주제로 참가하게 된 CUAI 오 기 씨브이오 뚜벅팀입니다. 저는 발표를 맡게 된 강민기라고 합니다. 발표는 팀 소개, 프로젝트의 목표, dataset 생성 과정, 모델링, 그리고 결론 순서로 이루어집니다. 저희 팀 뚜벅은 세 명의 소프트웨어 학부 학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dataset 증강과 모델링을, 태윤님께서는 데이터 전처리와 모델링, 주호님께서는 dataset 전처리와 모델 피드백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보행은 패턴화된 사지의 움직임을 통해 공간을 이동하는 기능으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몸의 위치를 변화하는 많은 순간을 보행을 통해 달성합니다. 이러한 보행은 유전적 배경과 환경적 요인에 의해 노화에 따른 영향을 받게 되고, 노인 보행 장애의 유병률은 정확히 알려져 있진 않지만 육십 세 이후 십오 퍼센트 이상, 팔십 세 이후로는 삼십 퍼센트 이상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보행 장애는 하나 혹은 여러 해부학적 기능의 이상과 관련이 있어 숙련된 신경과 의사만이 보행 장애를 관찰할 수 있고, 적외선 감지를 이용한 삼 차원 보행 분석기기 등을 사용하는 등 진단의 접근성이 낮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보행의 측면 영상을 입력받아 딥러닝 기반의 pose estimation 모델을 이용해 비정상 보행을 진단해주는 시스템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Dataset 부분입니다. 해당 시스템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보행장애별 보행 dataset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dataset은 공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보행 측면 영상에서 직접 dataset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보행장애는 침범되는 신경계의 수준에 따라 일곱 가지로 분류됩니다. 저희는 장애별 보행 영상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유튜브에 장애명을 검색하여 보행 연구 목적과 보행 재현, 보행 장애 환자들의 측면 보행 영상과 The University of Utah의 저작권인 보행장애 demonstration 영상을 원본 데이터로 사용하였습니다. 장애 특성상 정면 영상을 통해 판단해야 하는 myopathic gait를 제외한 여섯 가지 보행장애 데이터와 정상 보행 데이터를 수집하였으나, 개인정보와 관련된 헬스케어 데이터이며 pose estimation을 적용했을 때 keypoint가 제대로 추출되는지를 판단하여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영상 데이터가 매우 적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 random rotate 방식을 사용하여 하나의 영상이 십에서 이십 개 정도의 영상이 되도록 데이터를 증강시켰습니다. 그 결과 ataxic gait와 choreiform gait의 영상 데이터의 수가 사십사 개로 가장 적었고, normal gait의 경우 백사십사 개로 가장 많은 영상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최종 dataset의 길이는 십삼만 사천육백 개의 행으로 이십구 개의 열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스탠포드 메디슨 이십오 gaits에서 보행 장애별 보행 특징들을 파악하였고, keypoint의 변화를 시각화하여 경향성이 있는 요소들을 확인하였습니다. 이후 보행 영상에서 해당 특징 요소들을 나타낼 수 있는 feature를 구현해 각각의 feature로 추출하여 dataset을 제작하였습니다. 보행에 직접적으로 연관하는 하반신 데이터로부터 추출한 feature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hip flexion, knee flexion, ankle flexion 등을 체크하기 위한 angle feature, 보폭, 보행 시 좌우 무릎의 벌어짐, 보행 시 좌우 엉덩이 위치의 변화 차이 등을 체크하기 위한 difference feature와 length feature로 나뉩니다. 추출한 feature는 총 스물여덟 개로 angle feature 여덟 개, length feature 다섯 개, difference feature 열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행 장애별 dataset 구성을 완료한 뒤 데이터의 분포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예시로 normal gait와 Parkinsonian gait에서 엑스와이 좌표 간의 차이를 구한 difference feature의 분포입니다. 이 그림은 hip, ankle 등의 각을 구한 ankle feature의 분포입니다. 이 그림은 엑스와이 좌표로부터 구한 length feature의 분포입니다. 다음은 모델링 부분입니다. 저희는 사용자의 비정상 보행 분류를 위해 파이썬 AutoML 라이브러리인 파이캐럿과 딥러닝 모델 Keras Classifier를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이 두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 전체 데이터 십삼만 사천육백 개를 칠 대 삼의 비율로 나누어 구만 사천구백이십 개의 학습 데이터와 사만 육백팔십 개의 평가 데이터로 나누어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사용한 것은 AutoML입니다. AutoML은 여러가지 머신러닝 모델들을 테스트하기 쉽도록 만들어진 오픈소스입니다. 이번엔 파이썬 AutoML 라이브러리인 파이캐럿을 사용하여 Random Forest Classifier, Extra Trees Classifier, Decision Tree, Quadratic Discriminant Analysis 등 총 열네 개의 classifier를 사용하였으며 Accuracy, 에프원 Score, 에이유씨 등 다양한 성능 지표로 평가하였습니다.
위 사진은 오토엠엘을 사용한 결과의 일부입니다. 게이트당 데이터의 수가 편차가 있는 편이었기 때문에 accuracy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판단하였고, 따라서 ROC 곡선의 하단 면적에 해당하는 에이유씨를 성능 지표로 사용하였습니다. 에이유씨를 성능 지표로 사용하여 평가한 결과 Random Forest Classifier, Extra Trace Classifier, Light Gradient Boosting Machine, K-Neighbors Classifier, Gradient Boosting Classifier가 영 점 구구구구에서 영 점 구구삼이의 범위의 값으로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중 Gradient Boosting Classifier는 프로세스 실행 시간에 해당하는 TT 지표가 다른 classifier에 비해 열두에서 서른 배까지 높은 값으로 나와 이를 제외하고 에이유씨에 따라 hyperparameter를 튜닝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hyperparameter를 튜닝한 모델을 바탕으로 앙상블 모델을 구현하였고, 최종 결과는 accuracy가 영 점 구팔일공, 에이유씨가 영 점 구구구오로 측정되었습니다. 재현율 또한 영 점 구육구구로 높은 값으로 측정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neural network를 이용한 classifier를 사용하였습니다. 딥러닝 라이브러리 Keras를 이용해 모델을 구성하고 Keras classifier 모듈을 사용해 분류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과 같이 모델을 구성하였고, 입력층의 차원을 특징 개수인 이십팔 차원으로, 출력층을 분류 클래스 개수인 칠로 설정해 주었습니다. 이전에 split한 테스트 dataset으로 AUC 값과 accuracy를 측정해 주었고, AUC 값이 영 점 구사팔이에 그쳐 최종 모델에 포함되지는 않았습니다. 최종적으로 두 모델을 비교한 결과 accuracy, AUC, recall 등 다양한 지표에서 앙상블 모델이 Keras classifier보다 우위를 점하였고, 앙상블 모델을 최종 모델로 사용하였습니다. 결론입니다. 저희는 환자의 측면 보행 영상을 입력받아 딥러닝 기반의 pose estimation 모델로 보행자의 human pose를 추출하였습니다. 추출한 포즈 keypoint 데이터에서 보행 특성을 포인트 사이의 각도와 거리 차이를 계산하여 특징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이후 보행 특성을 기반으로 한 dataset을 구축해 Random Forest Classifier, Extra Trace Classifier, Light 지비엠, 케이엔엔, Keras Classifier와 같은 여러 classifier들을 실험해 보았고, 최종적으로 에이유씨가 높은 상위 네 개 모델을 blending하여 앙상블 모델을 구현해 보행 장애의 여부와 분류를 진행하였습니다. 데모 영상을 보면 측면 보행 영상으로 보행자의 보행장애 여부와 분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연구의 한계점으론 학습에 사용한 dataset이 부족하여 overfitting 문제가 발생하였고, 실제 사용 환경에서는 정확하게 작동하지 않는 문제가 있었고, 화면의 영상과 같이 원래는 ataxic gait를 hemiplegic gait로 판단하는 등의 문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후 해당 장애에 해당하는 비정상 보행 영상을 학습에 더 많이 사용하고 문진 데이터와 함께 학습을 진행한다면 현재의 한계점을 해결해 보다 간편하고 접근성이 높아진 비정상 보행 진단 시스템으로 보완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참고 문헌은 화면과 같습니다. 감사합니다.